안녕하십니까, 수초 사이로 이도헌입니다. 자, 굉장히 추운 겨울 날입니다. 뭐 너무 추워서 이런 좀 대형지는 얼음이 얼지 않고 나머지 소리는 얼음이 다 얼었습니다. 요 경산 인근에 있는 진짜 우리 동네 낚시터, 어느 분들이나 와서 가볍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곳, 그 누구나 던져도 손바닥만한 붕어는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연밭이고요, 대형지입니다. 이 시기에 제가 다녀보니까 다른 곳은 다 얼었습니다. 평지형 저수지고 일조량이 풍부해서 그나마 얼음이 얼지 않았고, 뭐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물결을 치니까 얼음이 좀 덜 잡히는 모양입니다. 5분, 5분, 5분. 자, 와, 이거 무거워. 야, 이 감았다. 연밭이라가 감았다. 제대로 감았네. <laughs> 한번 더 찾아서 보자. 아, 제대로 감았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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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움직인다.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이야. 아이고. 이야. 연을 감았는 거 <laughs> 내 차가지고 지금 한 마리 뺐습니다. 아이고. 이야, 이게 기술적으로 <laughs> 기술은 뭐 하고 사실은 여유있게 하면 됩니다. 얘네 박았을 적에는 조금 전처럼 살짝 줄을 줬다가 붕어 스스로 빠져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챔질을 하면 됩니다. 아, 또 확실하네. 예. 으, 손실. 자, 정면 5번대 28대입니다. 수심은 거의 3m 한 1, 20 정도 그런 나오는 수심입니다. 이 연밭이라도 제가 앉은 이곳이 수심이 제일 깊습니다. 모쪽 물 빼는 쪽에 그 위치에 있어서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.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이 제방입니다. 동쪽 제방 제일 끝자리. 더 이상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. 여기가 제일 마지막 자리입니다. 또 여기 보시면은 요 물 빼는 요 장소가 있습니다. 물 빼는 장소가 있다는 것은 수심이 제일 깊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연밭이지만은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. 제가 저 이쪽에 제일 깊은 쪽에는 3m 60, 평균적으로 3m 이상 수심이 나오는 곳입니다. 낮에 지금 저 기온이 제일 많이 올랐을 적에 3시에서 4시 사이에 생각했던 붕어가 한번 나와주네요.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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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? 4번을 감았다. 아이고야. 오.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크다, 이거. 어이, 4번을 감았다. 자, 지금 이제 해가 막 지려고 합니다. 지금 열에 최대한 붙여놨는 좌측에 3번대입니다. 대는 3m대인데 수심은 아까하고 같이 한 3m 20이 나와요. 지금 뭐 찌를 순식간에 들고 올리보네. 이야. 저 지름이 보이죠? 씨알 좋다. 지금 옆에 거하고 같이 엉켜서 그럼 힘을 제대로 쓰지를 못하네. 자, 일단 뒤 빼고. 아, 씨알 좋다. 요, 대형입니다, 대형. 우와. 와, 대박이다, 대박. <laughs> 이야. 이야, 말이 안 나온다. 이런 게 나오네. 이거 동네 낚시터라고, 이거 야빠가 될 게 아니다. 일단 바늘 빼고. 이야, 줄이도 튼튼하다. 자, 거의 4자입니다, 4자. 이야. <laughs> 지금 이제 저 산 넘어 해가 막 지려고 합니다. 지려고 하는 그 찰나인데, 야, 이 시간에 낮에 그 온도가 좀 올라갔었습니다. 13도까지, 12도까지 올라갔다가 저 해만 떨어지면 굉장히 추워지는 그런 상태인데, 이렇게 나와주네요. 지금 좌측에 3번대 수심은 3m 한 20 정도 됩니다. 자, 한번 재보십시다.
너무 크다. 이야, 이게 30, 1, 2, 3, 4, 35도 안 된다. 이야, 34.5입니다. 하, 내 참. 나 순간적으로 4자라고 생각했는데 35입니다. <laughs> 아, 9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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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9번. 자, 쫄림이 많지는 않았지만 한 마디 정도 올리네. 뭐가 올라오질 않아. 자, 어이구, 어이구, 아, 다 크다. 자, 한 마리 더 나옵니다. 붕어 맞지? 이거는 별로 없으니까. 어마어마합니다. <laughs> 우와! 야, 이게 진짜 붕어가. 붕어입니다, 붕어. 붕어, 지금 생각지도 못했는 게 나왔습니다. 야, 어이구, 너무 흥분했다. 우와! 붕어입니다. <laughs> 이야, 어마어마하다. 야, 이게 지금 바람도 불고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더 진행할 수 있겠느냐, 뭐 곧 이제 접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시간 12시가 넘었거든요. 12시 넘어서 진짜 멋진 놈 한 마리 나옵니다. 사실은 11월 초에 이 자리에서 어마어마한 놈, 이거보다 더 큰 놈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동네 낚시 들어가서 그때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낚시하러 안 왔고, 지금 이 시기에 겨울에 사람들이 다 빠지고 난 다음에 혹시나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낮에 낚시를 하면서 기대를 상당히 했었는데 생각지도 않게 이런 큰 놈을 한 마리 더 내주네요. 지금 요거 9번대인데 이 저수지에서 지금 요 제가 던지라는 그 포인트 중에 제일 깊은 데입니다. 수심이 3m 60 나옵니다.
다른 데는 3m 1, 20, 20, 30 나오는데 9번대는 3m 60이 나와요. 떼장하고 앞에 그 연하고 경계되는 지점 살짝 지나서 그 골이 있는 그 부분입니다. 그쪽에서 큰 놈이 한 마리 놔주네요. 겨울철 붕어답게 굉장히 큽니다. 야, 4자 안 되네. 39cm네. 39cm입니다. 나는 4자가 훨씬 넘는 줄 알았는데, 야, 빵이 어마어마하네. 어마어마한 39cm. 39.5다. 순간 4자가 훨씬 넘는 줄 알았어요. 겨울철 낚시에 굉장하다고 생각했는데, 야, 39.5다. 4자 안 됩니다. 이야, 빵이 진짜 장난 아니네. 이야, 어마어마합니다. 이야, 이 추운데 떨면서 견디는 보람이 있습니다.